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해 주시네요. 어, 어느새 한 해도 한 반절이 가고 이제 올해 전반기를 제가 좀 돌아보면서 저의 올해 전반기 목회의 중점은 설교 준비를 잘하자, 그리고 심방을 열심히 하자 였어요. 아, 지금까지 한 설교들도 한번 쭉 보고 누구누구 어떻게 심방했는지도 봤는데 유월까지 제가 심방을 오십이 번 했더라고요. 네, 오십이 번이면 사실 여기 계신 분들보다 많거든요. 그런데 아직 여기 있는 분들 중에도 못 만, 못 뵌 분도 있고 뵀는데 여기 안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요. 근데 생각보다 좀 적어서 아쉬웠어요. 그래도 한 달에 한 열 분에서 열두 분 정도는 만나려고 했었는데 제가 사, 오, 유월에 좀 아팠거든요, 몸이. 그래서 네, 마스크 안 써도 되는데 갑자기 마스크 쓰고 온 날이 있었을 거예요. 제가 좀 아팠어서 어, 제가 뭐 미루기도 하고 좀 취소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직 못 뵌 분들 제가 놓치지 않고 꼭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심방하면요, 마지막에 꼭 청년들에게 기도 제목을 물어봅니다. 기도 제목을 물어봐요. 제가 새벽 기도 때마다 이제 청년들 위해서 기도할 때 제가 모두 다 하루에 모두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루에 몇 명씩 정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때 얼굴 떠올리면서 상황 생각하면서 이야기해 준 것들 기억하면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심방하다 보면요, 이렇게 돌아오는 제 기도 제목을 물어보잖아요. 그럼 돌아오는 대답이 참 다양해요. 뭐 심방이나 가족 모임 할 때 기도 제목 많이 나눠보신 분들은 잘 나눠주기도 하고요. 누구는 누군가는 이렇게 너무 많이 나눠봤다 보니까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목사님, 이거 얘기하면 근데 진짜 기도해요? <laughs> 라고 물어보는데 네, 기도합니다 하는데 어, 한편 어떤 청년들은 이제 기도 제목 나눠주세요 라고 하면은 좀 어색해 하면서 뭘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답변들이 있었는데 제가 전반기 정리해보면서 지금까지 들었던 기도 제목 답변을 일에서 삼 위를 좀 나눠봤어요. 아마 오늘 드린 말씀 노트에 제가 일부러 잘 알아보지 못하라고 살짝 회색 글씨로 인쇄를 했는데 잘 봐야 보여요. 자, 일 위, 일 위부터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일 위가 뭘까요? 네, 다들 시력이 좋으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떤 본인의 특별한 사건 혹은 최근에 있었던 근황 중에 뭔가 특별한 일이 있으면은 그런 걸 얘기하세요. 뭐 직장, 학교, 시험, 인간관계, 연애, 신앙, 뭐 가족 등등 삶의 문제에는 항상 이제 끝날만 하면은 뭔가 새롭게 새로 뭔가 찾아오잖아요. 그러한 특별한 사건들, 문제들을 가장 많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바로 앞에 코앞에 닥친 거다 보니까, 그리고 그게 내 문제다 보니까 뭐 제일 많은 기도가 필요하겠죠. 자, 그럼 이 위가 뭐였을까요?
네, 다들 지문에 너무 충실하신데 이 위를 생각해 보셔도 좋은데 이 위 하니까 이렇게 바로 보시네요. 네, 이 위는 가족의 건강이었어요. 가족의 건강. 어, 이제 자기 문제를 생각했죠? 그러면 그제서야 이제 주변이 좀 보입니다. 첫 번째로 가족의 건강을 얘기한 사람은 거의 잘 없었어요. 첫 번째는 항상 나, 그 다음은 가족의 건강. 뭐 큰 병, 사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면 뭐 지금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지만 우리 가족, 우리 부모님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라는 게 제일 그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그리고 삼 위가 있어요. 삼 위. 세 번째로 제가 많이 들었던 응답은 이미 보신 분도 있을 텐데 가능하면 보지 마시고 저를 봐주세요. 이제 삼 위. 삼 위는 의외의 답변이었습니다. 특별한 일 없는데요? 라는 답변이 세 번째로 많았어요. 걔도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기도 제목을 이렇게 물어보면은 고민하시다가 음 이제 일 위에 나왔던 그런 특별한 일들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저 요새 특별한 일 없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저는 이 특별한 일이 없다 이 말이 되게 마음에 좀 걸렸어요. 뭐 특별한 기도할 만한 문제가 없다는 게 뭐 좋기도 한데 감사하기도 한데 뭐 그분이 기도를 안 해서 걱정된다 이런 게 아니고요. 기도라는 걸 특별한 때, 어떤 문제나 사건이 있을 때 하는 거, 혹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게 내가 해결하기 어려운 특별한 것들에 대해서는 아, 하나님의 힘이 필요해요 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은 그럴 때 나에게 의미가 있고 그런 식으로 나를 찾아와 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일부러 이렇게 생각을 하진 않겠지만 무의식 중에 우리는 하나님은 특별한 순간에 필요한 분, 혹은 특별한 방법으로 역사하는 분, 찾아오는 분이라고 여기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기도 생활도 특별할 때 하는 걸로 여겨지고 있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특별한 방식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뭔가 내 안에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풀린다든지, 내가 할 수 없는 것들, 더 이상 내가 손 쓸 수 있는 게 없는데 그 이상의 능력이나 기적적인 일들이 벌어질 때, 아, 이런 게 하나님의 역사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에 우리가 너무 익숙해져 있을 수도 있죠. 하나님은요, 내 능력에서 벗어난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베푸시는 분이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은요, 사람의 가장 평범한 일들이 계속될 수 있도록 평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평범한 것에 은혜를 베푸는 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잠 잘 자게 해달라는 기도하세요?
아, 물론 뭐 잠을 못 주무시는 분은 그런 기도를 할 수도 있죠. 근데 막 어려움이 있어서 그런 거 말고 하루에 대해서 기도할 때 주님 잠 잘 자게 해주세요. 삼시세끼 밥 잘 먹게 해주세요. 내가 슬픈 일 있을 때 눈물 흘릴 수 있게 해주세요. 기쁜 일 있을 때 누군가와 이거 나눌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하시나요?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고 그것이 내 삶에서 끊이지 않게 해달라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나요? 여러분, 이런 거 우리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너무 평범해서 기도 제목으로 이런 걸 얘기해도 되나 싶지만, 뭐 내가 잠자는 건 내가 자는 거고 내가 밥 먹는 건 내가 밥 먹는 건데 내 돈 내면 내가 밥 사 먹을 수 있는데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건데 이건 하나님의 영역이 아니야 라고 굳이 생각하진 않더라도 하나님의 영역이 아닌 것처럼 살고 계시진 않나요? 여러분, 그런 평범한 것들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고 동시에 우리가 구해야 할 기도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큰 문제가 닥쳐왔을 때는요, 사람들 잘 기도합니다. 하나님, 큰 응답이 필요해요. 놀라운 응답, 내가 할 수 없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그 역사를 일으켜 주세요라고 기도 잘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큰 기도 앞에 오히려 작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요, 평범한 은혜를 베푸셔서 그 큰 일들을 감당하게 하기도 하세요. 여러분, 평범한 게 있어야 무언가 특별해질 수 있고요, 기초가 잘 닦여야 심화된 것도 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월드컵 축구 경기 나간 분들 보면요, 다 축구 잘하는 분들입니다. 반사신경도 좋습니다. 시야도 넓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의 기초에 체력이 필요합니다. 공부할 때도 체력이 필요합니다. 공부도 잘해야겠지만 체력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놀려고 해도 체력이 필요합니다. 제가 삼십 대 되고 나서 바뀐 게 있어요? 이제는 못하는 게 하나 생겼습니다. 여러분, 밤새서 놀지를 못하겠어요. 저한테 하루 휴가 주면서 하루 종일 게임하라고 하면은 못합니다. 자야 돼요. 좀 슬픈 얘기지만 뭘 하든 체력이 필요하듯이 여러분, 축구 놀이만 그럴까요? 우리 삶도 그렇고요, 우리 신앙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자고 잘 먹어야 다른 큰 일도 할 수 있습니다. 말씀 보고 기도하는 생활이 잘 세워져 있어야 더 큰 사명과 나의 삶의 문제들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큰 일을 감당하고 그 큰 문제를 풀어가도록 큰 능력, 큰 응답, 특별한 은혜도 베푸시지만 그 모든 것의 기초에서 가장 평범하고 일상적인 은혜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기도 하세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러한 하나님의 평범한 은혜가 아주 잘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쭉 다시 보려고 해요. 오늘 주인공은 엘리야라는 선지자입니다. 엘리야.
그 유명한 선지자 엘리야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구 장 바로 직전에 뭘 했었냐면, 이 배경을 좀 알아야 십구 장이 얼마나 간절한 곳인지를 알게 되는데, 십구 장 바로 앞에서요, 엘리야는요 당시 이스라엘 왕이었던 아합 그리고 왕비였던 이세벨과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왕과 왕비는 바알을 섬겼고 엘리야는 하나님을 섬겼으니까요. 그래서 엘리야가요 이세벨에게 맞다이를 신청을 합니다. 우리 대결을 한번 해보자. 하나님이 진짜 신이냐, 바알이 진짜 신이냐, 한번 붙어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세벨이 보내요. 몇 명을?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를 보냅니다. 어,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사백 명도 보냈어요. 앞에 보면 나와요. 팔백오십 명이 총 왔는데 어쨌든 그 뒤에 뭐 붙었던 사람은 사백오십 명이랑 붙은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서 사백오십 대 일의 대결을 했죠. 거기서 누가 이겼을까요? 네, 엘리야가 이겼으니까 십구 장에 엘리야가 나오겠죠. 엘리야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사백오십 대 일로 싸워서 이긴 엘리야가 그 사건 직후에 벌어진 일, 그게 오늘 십구 장의 내용이에요. 우리 십구 장 말씀 한 절 한 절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이어가 볼까요? 일 절 보여주실래요? 아합이 왕이죠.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 사백오십 대 일로 싸워서 이겼던 그 일을, 그리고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제 이세벨 왕비가 더 권력이 세니까 왕비에게 쪼르르 달려가서 이제 고자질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절에 보면 이제 이세벨이 엘리야를 협박을 해요. 사신을 한 명 보냅니다. 엘리야에게 보내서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그 사백오십 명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여러분, 이게 어떤 메시지예요? 네, 내가 내일까지 너를 찾아낼 것이다. 그리고 너를 죽일 것이다. I will find you and I kill you. 네, 이 유명한 대사가 여기서 나왔나 싶은데, 심지어 자기 스스로를 저주를 걸면서 내가 그거 못하면 내가 죽을걸? 이라고 저주를 걸면서까지 맹세하면서 엘리야를 협박해요. 이 소식을 들은 엘리야 어땠을까요? 삼 절에 보면 엘리야의 반응이 나옵니다. 그가, 엘리야가 이 형편을 보고 이 상황을 보고서 일어나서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여러분, 사백오십 대 일로 떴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이겼던 그 용기와 기백은 온데간데 없고 도망을 칩니다. 무서웠어요. 여러분, 사실 이 앞에 이야기가 좀 있긴 해요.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되게 많이 죽였거든요.
엘리야도 알아요. 그러니까 무섭습니다. 도망갑니다. 자기 종은 브엘세바에 머물라고 하고요. 뒤에 사 절 볼까요? 사 절에 보면요, 어, 자기 사환은 브엘세바에 있어. 그리고 자기 자신은 어디로 가요? 광야로 혼자 도망칩니다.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혼자 광야로 간 엘리야는 하나님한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이 정도면 저 충분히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전 선지자들보다 뭐 훌륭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똑같아요. 이렇게 특별한 일 쓰임 받을 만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니 그냥 차라리 데려가십시오. 이게 엘리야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승리를 거둔 사람이시면요, 바로 두려움과 고독을 맛봅니다. 계속된 위협, 사건, 사고들 앞에 지치고 외로워집니다. 그 마음으로 드린 기도 꽤 심각하죠? 하나님 앞에 차라리 죽여달라고 기도합니다. 이 중에 혹시 이런 기도 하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 차라리 죽여주세요. 혹시 하나님 누군가를 죽여주세요라는 얘기를 했을지 몰라도 하나님 내가 죽는 게 낫겠어요라는 기도를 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엘리야에게 어떤 응답이 필요할까요? 엘리야한테 어떤 하나님의 능력이, 은혜가 필요할까요? 이 정도로 힘든데 하나님이 좀 직접 강림하셔서 한번 이렇게 쓱 쓰다듬어 주시고 몸이 화 하면서 이렇게 샤라라 하면서 이렇게 회복도 되고, 네. 그런 놀라운 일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지금까지 준 적 없는 그런 은혜가 필요할 것 같은 상황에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이었는지 오 절부터 끝에까지 팔 절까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 절부터 여러분들은 화면 보시면서 한번 보세요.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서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여러분, 엘리야의 심각한 기도 뒤에 있었던 하나님의 응답은 조금 독특합니다. 천사를 통해서요, 엘리야에게 뭐 새로운 비전을 주신다, 어, 이런 거 아니었습니다. 놀라운 능력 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엘리야에게 가장 일상적인 일, 일어나서 먹어라 라고 말합니다. 먹고 자고, 요 두 가지였어요. 엘리야는요, 먹고서 다시 잡니다. 다시 잠드니까 다시 어루만지면서 어, 이제 먹을 때 됐으니까 한 번 더 먹을까 하면서 또 깨워서 한 번 더 먹이십니다. 먹고 재우고 먹고 마시고. 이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했던 응답이었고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의 모습입니다. 엘리야의 심각한 상황이나 그가 방금 전에 했던 그 기도에 비하면 하나님의 응답과 은혜는요, 굉장히 평범합니다. 평범한 정도가 아니라 뭐 하나님이 빵과 물을 주셨다고 하는데 저거는 뭐 엄청난 빵과 엘릭서를 주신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굉장히 일상적이고 평범한 응답입니다. 엘리야에게 당장 어, 이세벨과 싸울 수 있는 병력 만 명을 너에게 보내준다 막 이런 것도 아니었고요. 사백오십 대 일로 싸웠던 때처럼 너가 혈혈단신으로 싸워서 다 이겨버릴 수 있도록 엄청나게 강화된 무기를 주겠다 뭐 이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엘리야의 회복은 먹고 재우는 거였어요. 그리고 팔 절 말씀을 보면 확실합니다. 그렇게 회복된 엘리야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음식물을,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다라고 얘기합니다. 새로운 사명을 감당하러 간 그 힘은 하나님께서 주신, 재워주신 것, 먹여주신 것, 그 힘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그의 평범한 일상을 회복시키셔서 그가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특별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은 때로 굉장히 평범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아주 일상적이고 평범한 은혜를 베풀기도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요, 사건 사고 많이 만납니다. 그 사건 자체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도 있는데요, 많은 경우에는요, 그 사건으로 인해 내 일상이 무너지게 되고 그 무너진 일상 때문에 그 사건을 이겨내지 못하는 모습도 많이 봐요. 그래서요, 장례식장에 가면요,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장례식장 가면 무슨 말 할 것 같으세요? 힘내세요?
괜찮아요? 이런 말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장례식장 어, 아마 여기 계신 분 중에는 여기에 장례지도사가 있지 않는 이상 제가 제일 많이 가봤을 텐데, 여러분 장례식장 가면요, 어른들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상주한테 밥 꼭 잘 챙겨 먹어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장례라는 그 슬픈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갑자기 막 하나님이 막 놀라운 역전의 기쁨을 막 주고 막 기적을 일으켜서 그 시간을 견디고 이기는 게 아니고요, 밥을 먹이게 하셔서 그 슬픔을 견디게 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평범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지금 여러분 중에 어떤 특별한 기도를, 특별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아직 특별한 응답이 없어서 초조하게 기다리고 계신가요? 어쩌면 그 문제 상황 앞에서요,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너를 만나러 가라고 하더라. 이런 말이 아니고요. 갑자기 누가 찾아와서 그래요. 야, 그래도 밥은 먹고 해야지. 여러분, 그 한마디가 하나님의 음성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별것 아니라고 생각해서 아, 그래, 내가 알아서 할게 하고서 넘겨버린, 괜찮아, 아 근데 지금은 내가 해야 할 뭐 좀 더 중요한 게 있어, 나중에 할게 라고 넘겨버린 그 음성 한마디가 하나님의 음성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그 밥 한 끼에서부터 내 삶을 회복시켜 가시고 내 앞에 있는 나의 기도의 제목들을 풀어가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집에 가면 그런 거 하죠? 집에 가서 뭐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부모님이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하죠. 방문, 아, 방문 부모님은 노크 안 하시지. 그냥 여시죠. 열고 말하시죠. 야, 이제 밥 시간 됐다. 밥 좀 먹어라 라고 하면 어때요? 먹으러 바로 가세요? 아무도 네라고 자신 있게 답하질 못하시는데 역시 뭐 저도 똑같고 우리 다 똑같죠. 귀찮죠. 아, 왜 하필 하, 오 분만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왜 하필 지금 와서 하면은 그 밥 먹으라고 했던 한 번의 순간. 누군가 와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아, 요새 잠은 좀 자? 좀 쉬엄쉬엄 해. 라는 그 말 들으면 어때요? 그럼 네가 도와주든가 라는 짜증부터 올라오기도 하지요. 여러분, 그런 순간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순간이라고 여겨보신 적이 있으세요? 오늘 엘리야는 죽음의 상황의 앞에 있습니다. 엄청난 협박을 받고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에게 찾아온 하나님의 응답은 어루만지며 일어나서 먹어라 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그 일상적인 순간이, 그 평범한 은혜의 순간이요, 나의 기도의 응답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슬픈 일이 있으면 그 슬픔 싹 사라지고 더 이상 눈물 나지 않는 뭐 놀라운 역사 일어나면 좋지요. 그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슬픈 일 앞에서 눈물 흘릴 수 있도록 내 상황을 허락해 주시고요, 같이 옆에서 눈물 흘릴 수 있는 누군가를 보내주기도 하시고요, 그 눈물을 닦아줄 손수건을 공급해 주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특별한 기도에 하나님의 평범한 응답이 있습니다. 그 평범한 응답, 그 평범한 은혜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손길을 잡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지금 만약에 내 어, 목사님 저 요새 특별한 일 없는데요, 우리 삼순이었죠? 어, 목사님 특별한 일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래서 특별한 일 없으니 그다지 기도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주어지고 있는 그 평범한 은혜가 지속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또한 바랍니다. 여러분, 특별한 은혜, 그러나 평범한 모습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써놨죠. 우리 한 문장, 오늘은 자막으로도 준비를 해봤어요. 앞에 보셔도 좋고 요거 보셔도 좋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평범한 은혜로 나를 회복시키십니다. 특별한 순간에 평범한 은혜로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보살핌 안에, 돌보심 안에 엘리야와 같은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새벽이슬 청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